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세요?
아, 지금 아, 유미랑 김 하, 하, 시작해요.
게임? 아, 이거 이, 이거 하나 지금 오큘러스 뭔데 안 돼.
그거.
<laughs> 어, 이거 쓰리디 가상현실.
네, 이거도 엄청 재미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재밌어요? 오늘은 무슨 경, 무슨 거 하고 있었어요? 어떤 거?
걸어가.
걸어가. 떨어지는 거? 아, 아, 이게 왜 있나 했네.
떨어지는 거.
이거, 이게 판자?
네.
이거를, 이게 고층 건물에서 걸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네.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 누가 먼저 할 거예요?
유미 먼저.
유미 먼저. 오케이. 준비해 주세요.
Không, chị trước đi. Không. <laughs>
무서워요. 해봐요. 무서워요.
Nói đi.
음.
무서워요. 음,
이게 정말 신기한 것 같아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지금 현재 요 가격이 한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대에 팔리고 있습니다. 예, 용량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어, 한 사십만 원 정도면 지금 구매가 가능하다고 해요.
Có càng tay đó.
어, 지금 <laughs> 티비에 유미 씨가 보고 있는 모습 그대로 저희도 같이 볼 수가 있어요.
와,
자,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가요.
어? 어디 가요? 엘리베이터 어디?
에, 뒤로 돌면 엘리베이터 있어요. 뒤로 돌아보세요.
아, 네.
유미 씨, quay lại, quay lại.
Quay lại.
어, 들어가요. 엘리베이터로 들어가.
Đi vô, đi vô.
응. <laughs> 이러다 밖으로 나가겠는데? <laughs> 아, 우리 세팅 한 번만 할게요. 잘못하면, 어, 잘못하면 밖으로 나가겠어. <laughs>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그, 그러면 밖으로 나, 어, 어, 가요, 가. <laughs> 진짜 밖으로 나간다. <laughs> 이게 가상현실이네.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알겠어요. 우리 세팅 다시 하고 해요. <laughs> 저희 이제 다시 했어요. 어, 엘리베이터 아니네. 딱이네. 어.
Taxi.
택시 타지 말고, 택시 타지 말고.
Ok, taxi.
자, 엘리베이터 저 메뉴에 판자, 판자, 판자.
한,
아, 메.
Đầu tiên á, đầu tiên á.
다 알고 오케이.
음. 판자 누르고. 연기 잘해, 연기 잘해.
와, đúng quá, đúng quá. 와,
자,
와.
하리씨, 밀어, 밀어. 이게 진짜, 진짜 현실처럼 느껴집니다. 와. 뭘.
<laughs> 와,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Nó rớt xuống dưới đó luôn á chị.
Có thì luôn hả?
Ờ.
아, 어머, 아무렇지도 않은 저거. <laughs> 알겠어요. 이제 하리 씨 한번 해볼까요? 하리 씨 가볼게요. 예, 판자로 올라가서 판자 올라가고, 하리 씨는 올라가서 판자에서 바로 우리 케이크나 저거 하나 먹자. 오른쪽에 봐봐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응?
어, 케이크 있네. 케이크 있네. 어.
아, 진짜 무서워요.
꼭 그렇게 기어서 가야 돼?
아!
<laughs> 어, 떨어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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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어, 어, 야, 어, 땅바닥이다. <laughs> 아, 왜 꼭 그렇게 기어서 가? 그러다가 거미 나타난다, 거미.
아! 무서워!
아, 이런 진짜 코로나 때문에, 그리고 특히 다낭은 이렇게 봉쇄되어 있을 때, 와, 장, 장난 아니지.
와! 진짜 차 많아요.
엄청 높아.
와!
이렇게 봉쇄되어 있을 때 <laughs> 바닥에 그렇게 되고 있어. 아, 이 게임기 참 좋은 것 같아요. 방 안에만 있을 때는 운동도 되고, 와, 최고, 최고. 또 입으로 먹는다. 또 입으로 먹는다. <laughs> 와, 그래도 다행히 엘리베이터 안으로 들어갔다. 와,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뭐 또 하려고?
카이 카이.
아, 케이크 먹을 거야? 알겠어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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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응. 이제 알았어요? 어, 또, 어! 어, 우리 하리 씨가, 하리 씨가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어, 일어나나 봐. 어디야? 병원, <laughs> 병원 아니야. 일어나.
나 죽었죠?
다시 올라가야 돼. 와, 이거 진짜 재밌다.
아, 아이고, 아, 아유,
아, 아, 아이고, 아이고, 몸 괜찮아요?
아이고 아파요, 아파요.
재밌었네요.
재밌어.
어, 야, 근데 이거 진짜 무섭, 보는 사람도 무섭다.
근데 밑에 밑에 보면 조금 머리.
어. 떨어질 때, 어, 떨어질 때. 응.
아, 네, 진짜 똑같아요.
어지럽죠, 어지럽죠. 와, 알겠어요. 우리 이거 말고 진짜 재밌는 거 있잖아. 이거 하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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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뭐, 뭐지 이게? 응. 우선 권투 한번 보여줘. 권투, 권투. 응. 어, 그렇지. 그거 한번 해요, 우리.
아, 오케이.
오케이. 권투 한번 해요.
자, 네,
세팅하고.
네.
권투, 권투.
예, 이거 이거 하리 아줌마 똑같아.
응, 응.
아줌마 사오 똑같아.
아, 아줌마 싸울 때는 어떻게 싸우는데? 하리 씨 싸울 때는 어떻게 싸워요?
하리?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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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근데 하리 씨 얼굴만 다시. 알겠어요. 아, 우리 세팅해서 또 권투 한번 해봐요.
네.
<laughs> 하리 씨, 이건 뭐예요?
이거 복싱이에요.
복싱 권투. 자, 시작해볼까요?
네.
체중 먼저 재고, 예. 앞에 보시고 기다리세요. 사진 찍고.
어?
어요!
하.
아니, 발로 때리는 게 어딨어? 복싱인데.
저.
예.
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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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아.
와 있거든, 와 있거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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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예. 오, 잘한다.
뚝.
근데 하리 씨 권투를 이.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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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네!
와, 케이오? 우와, 기다려, 기다려. 일어날 수도 있어. 어, 하리 씨 포즈가 장난 아니네. 권투 좀 해본 사람 같아. 근데 하리 씨는 권투를 입으로 하는 것 같은데, 입으로?
장난아? 장난? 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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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 루아,
케이오, 케이오, 케이오. 어, 일로 와, 일로 와.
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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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아,
오, 어, 하리 씨 좀 학교 때, 학교 때 좀 싸웠던 거 아니야?
루아. 하.
너, 어, 됐다. 아니, 심판 때리지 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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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심판은 뭘 잘못했다고. 야, 야, 어딜 때려. 아니, 야, 게임하면서도 이상한 생각하네. 알겠어요. 이제 어땠어요?
엄청 좋아요.
엄청 좋아요? 와, 아 근데 너무 잘하더라.
진짜.
예, 우리 이제 유미 씨 한번 해보자. 어, 어, 쭉, 오케이. 자, 어, 바로, 바로, 바로. 어. 아니 싸워야죠. 어. <laughs> 근데 유미 씨도 어, 어, 복싱을 입으로 배웠네.
음.
아니 발로 차면 안 돼, 발 차면 안 돼, 복싱은.
Sao
야, 이게 싸, 이게 싸우는 건데. <laughs> 야, 야, 야. 오, 맞을 뻔했어. 어, 잘한다. 하리 씨, 가서 때려, 가서 때려, 가서 때려. <laughs> 어딘지 몰라. 어디다 때려야 될지 몰라. 아, 그래도 이 가드 엄청 잘 어울리고 있다. 어, 어, 왼손을 내려놓진 않아. 기본기가 좋아.
와, 대박.
맞지, 맞지? 딱 이거 가리고 있잖아, 딱. 어, 어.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힘들어. 아니, 케이오를 시켜야지. <laughs> 왜 여기 그거 할 필요 없어. 홈조 할 필요 없어. 이거, 이거면 돼.
대박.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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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 cảnh sát rồi không?
잘했어요. 또, 와, 권투 잘해, 권투 잘해. 와. 우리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거 하고 끝내요.
Ok.
예. 힘들어. 너무, 힘- 우리 그러면 우리 유미 씨랑 하리 씨랑 우리 이거 마지막으로 이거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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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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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해요.
예.
하리 씨 이제 이거 한번 해볼까요? 네, 이거 경기 엄청 좋아해. 어, 이게 이지라서 그런가 보다. 잘하네. 오, <laughs> 피하는 거 봐. 오, 일어나면 안 돼.
와. 와.
이거 expert 엄청 어려운 거. <laughs> 아, 분위기 안 좋다. 분위기 안 좋아. 분위기 안 좋아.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오, 잘한다.
아, 진짜.
아,
다시 한 번.
아니, 또 하고 싶어요?
네.
아니, 이거는 진짜 어렵네.
아, 진짜.
이거 유미 씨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 버전을. 오, 오.
Cái thành phần nó
어, 좀, 나, 어, 좀 좋다. 어. 오, 어, 좀 좋아. 이 정도면 좋아. 이 정도면 좋아.
Super super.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laughs> 짜증나. 아유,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이제, 어, 유미 씨도 한번 해보자.
네, 유미.
<laughs> 벌써 끝난 것 같은 느낌인데? <laughs> 뭐, 그냥, 그냥 팔을 막, 그냥. <laughs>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더.
Sang bên kém sang.
아, 이거 expert는 유미한테 너무 어려운가 봐. <laughs> 팔만 몇 번 힘들다가 끝났어. 아이고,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네. 우와, 오늘 수고 진짜 많았어요. 빨개, 빨개. 어, 날이 너무 더운가 봐요. 아, 그래도 요즘 진짜 세상이 좋아졌다. 밖에 안 나고도 이렇게 재미나게 운동할 수 있, 있다, 이 맞지? 아유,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네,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해보기?
네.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조금만 지나면 바로 그냥
바로 죽어.
어, 바로 죽어. <laughs> 자, 이제, 이제 오 초 남았어. 오, 사, 삼, 이, <laughs> 끝났네. <laughs> 아유, 수고했어요.
네.